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의 한진입니다. 십일월 사일 새벽, 지난번에 이제 김봉현 전 스타모빌리티 회장이 접대를 했다라고 지목한 검사 삼 인 중에 한 명, 나이엽 검사의 이 실명과 얼굴을 공개한 박훈 변호사가 이번에 또 새로운 사실을 밝혔습니다. 박훈 변호사가 밝힌 내용은 이렇습니다. 윤석열, 윤대진, 윤우진에 대해서 그 아무도 주목을 하고 있지 않지만 김봉현 폭로 문건에 등장하고 있는 윤대진 당시 수원지검장의 친형 윤우진과 관련한 지인에게 오천만 원을 쥐어주고 수원여객 관련 영장이 청구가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해당 내용에 주목을 해봤다. 김봉현이 특정하지는 않았지만 과거 오천만 원을 쥐어줬다라고 하는 해당 지인은 과연 누굴까? 그걸 좀 찾아봤는데 아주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뇌물수수 혐의로 지명수배가 되었던 윤대진의 친형 윤우진 전 용산 세무서장이 이천십이 년 칠월 말에 해외로 도피를 했다가 이제 이천십삼 년 사월쯤에 태국에서 불법 체류자로 체포가 되어가지고 국내로 이송이 되어 올 때까지 이를 도와준 이가 누군지를 찾았고, 이 사건을 다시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긴 하지만 공소시효가 지났다라는 이유로 이 검찰이 덮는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이것은 전쟁을 하겠다라는 것과 다름이 없다. 나이엽 검사 같은 잔챙이들은 사실 누군지 밝히는 것 자체가 그냥 지나가는 이야기일 뿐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박훈 변호사의 이런 주장의 핵심 포인트는 뭘까요? 그건 바로 김봉현 옥중 폭로문에서 언급된 이가 이천십이 년 윤우진 그 사건에서 개입이 되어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그 윤우진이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불법 체류로 인해서 국내에 이송되기까지 이를 도왔던 사람이 있었는데 김봉현이 그 사람에게 오천만 원을 줬고 그 김봉현과 관련되어 있는 수원여객 사건에 대한 영장 청구마저도 그 어떤 일을 통해서 막을 수 있었다. 그러니까 윤우진 사건과 수원여객 사건의 핵심은 같은 인물로 보이는 연결점을 찾을 수 있었다라는 게 이 박훈 변호사의 핵심 포인트인 거죠. 그가 말한 주장의 핵심 포인트인 겁니다. 아시다시피 이십일 일 김봉현 씨의 옥중 입장문에서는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수원여객 사건 당시 수원지검장에게 영장 발부 기각 청탁이 실제로 이루어졌던 것을 확인을 했다. 청탁을 하고 난 뒤에 수원지검장의 부탁으로 윤우진을 보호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지인에게 실제로 오천만 원을 전달했다. 여기서 말하는 수원여객 사건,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하자면 김봉현 씨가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지난해 일월까지 해서 도의 지원금으로 운영이 되어 왔던 수원여객의 그 계좌에서 횡령을 위해서 페이퍼 컴퍼니 네 개의 어떤 법인 계좌로 회사 돈 한 이백사십일억 원 정도를 빼돌린 혐의에 대한 그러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해당 사건과 이천십이 년 윤우진 사건의 그 관계성이 찾아졌다라는 건데, 그렇다면 이천십이 년 윤우진 사건은 또 뭘까? 아마 여러분들도 그 윤우진 사건 다 이해하고 계실 거고요. 다 뭐 알고 계시는 내용이겠지만요. 어쨌든 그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윤석열에게 수사지휘를 하지 말아라 라고 한 그 사건들 중에서도 윤우진 전 용산 세무서장의 비위 의혹도 있었잖아요. 그 왜냐하면 윤석열의 그 최측근으로 알려져 있는 윤대진 사법연수원 그 부원장, 그의 형으로 알려져 있는 윤우진이 평소 동생인 윤대진보다도 이 윤석열을 더 가까이 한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친분이 두터웠던 그러한 사이였던 것으로 확인이 되기 때문이죠. 그럼 그 윤우진은 비리 의혹이 상당히 많았던 그러한 세무공무원으로 알려져 있는데, 심지어 고급 별장을 소유하고 있을 정도로 상당한 재력이 있는 그러한 인물로 알려져 있죠. 그런데 이러한 윤우진 뒤에는 늘상 특수부 라인에 있는 검사들이 항상 존재해 있었다라는 소문이 퍼져 있던 것과 윤석열과 윤우진에 대한 그 친분에 대해서 주변인들의 목소리를 좀 종합해 본다고 한다면 윤석열이 윤우진을 위해서 검찰을 움직였을 거란 그런 합리적인 의심은 충분히 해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윤우진 사건 물론 다들 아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혹시 몰라서 정리를 하자면 윤우진 사건이 수면 위로 떠올랐을 때가 이천십이 년이었어요. 모 어떤 대학의 그 부정입학 사건을 경찰이 조사를 하고 있었는데 교수에게 뇌물을 제공했다라고 알려져 있는 육류 수입업자 김모 씨의 계좌를 확인하던 중에 윤우진도 육류업자 그 김 씨로부터 이 세무조사 면제를 대가로 해서 뇌물을 받은 것이 들통이 나게 됐던 그런 사건이죠. 무려 한 육천만 원 정도의 골프도 그렇고 뭐 향응도 받고 그리고 심지어는 뭐 갈비 세트 백여 개의 어떤 대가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윤우진이 윤석열을 포함한 수십 명의 검사들과 함께 골프도 치고 일식집에 가서 술도 퍼마시고 엠비씨와 케이비에스에 있는 고위 간부들과 그 기자들에게는 그 갈비 세트도 보내고 전체적으로 발생했던 모든 그러한 비용들이 육류업자 김 씨의 대납으로 인해서 그 진행되었던 것이다. 그렇게 이제 윤우진이 금품 향을 포함한 뇌물수수 혐의로 이제 수사를 받게 되었던 그런 거죠. 근데 그 수사 과정에서 드러났던 게 육류 수입업자 김 씨의 다이어리에서 계속 언급되는 그 윤석열이라는 이름이 핵심 포인트였어요. 다이어리 속에 윤석열 외에도 스무 명의 검사들 이름도 쭉 다 언급이 되긴 하는데 여기서 가장 많이 언급이 되었던 검사가 바로 윤석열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둘 사건의 실체가 밝혀지는 듯 보이던 어떤 시점에 갑자기 윤우진이 해외로 도주를 하게 되죠. 그리고 여기서 또 충격적인 것은 윤우진이 도피를 하기 그 이전까지 대포폰을 통해서 통화를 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그러한 인물도 역시 윤석열입니다. 그렇게 윤석열의 도움이 있었던 것인지 이제 윤우진은 해외로 아주 편안하고 무사히 도피를 했던 거죠. 그리고 윤우진이 도피를 한 이후에는 검찰의 수사 의지는 사실상 제로였습니다. 경찰 자체에서도 이제 영장 신청이 무려 한 여섯 번 정도는 있었는데 그 여섯 번 모두 검찰에 의해서 기각이 되었고요. 수사의 방향은 이 검찰들의 그 비위 정황들을 다 덮어버리고자 하는 그러한 방향으로 계속해서 흘러갔습니다. 근데 이게 웃겼던 게 뭐냐면요. 이명박 정부의 민정수석까지 나서가지고 조현우 경찰청장한테 전화를 해요. 이거 수사 좀 그만해라. 그렇게 외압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조현우 경찰청장이 역시 민정수석의 연락을 받고 나서 그 수사를 지휘했던 그 황운하 당시 수사기획관한테 수사팀에 대해서 이제 외압을 넣습니다. 민정수석한테 외압 연락을 받고 나서 그 즉시 바로 수사팀에 연락을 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윤우진 세무서장 수사 진행하고 있냐. 그런데 그 사건 당사자가 굉장히 많이 억울해하던데 그 수사해야 되겠냐. 이렇게 검찰들의 술접대 사건에 대해서 청와대 민정수석과 경찰청장까지도 나서서 외압을 넣게 된 거죠. 그 수사팀에 대해서. 참고로 이명박 정부 그 민정수석이 이 외압을 하면서 검찰을 도운 것, 그것도 좀 한 꼭지로 좀 이렇게 다뤄보자면요. 박근혜 정부가 무너지고 나서 당시 친박계 검사들이 줄줄이 그냥 다 같이 함께 무너질 때 친이계, 그 친이계가 어디로 가는지 아세요? 윤석열 라인으로 갈아탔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사건의 이야기들과 정황들이 좀 맞아떨어지는 부분들이 있죠. 왜 당시 이명박 정부의 민정수석이 검찰을 도왔는가? 윤석열을 도왔는가? 자, 아무튼 뭐 이런 이렇게 뭐 검찰은 송치 한 일 년 반 만에 윤우진을 무혐의 처분으로 내려버리게 되고요. 그 동생 윤대진과 윤석열이 수사를 좌초시키는데 함께 영향력을 행사한 것이 아니냐 하는 그러한 의혹이 불거졌던 사건입니다. 석연치 않은 어떠한 이유 때문에 그 경찰 수사가 중간에 가로막히고 정부의 외압, 경찰청장의 외압, 어쨌든 이를 검찰이 무마한 것이 아니냐라는 그러한 의혹이 계속해서 제기되어 왔던 해당 사건이 검찰은 공소시효가 불과 사 개월밖에 남지 않은 요 시점에서 지난달 이십구일에 서울중앙지검 형사 십삼 부가 윤우진이 근무했던 영등포 세무서를 압수수색하면서 강제 수사에 들어간 상황이라고 하죠. 근데 우리는 기억을 하는 부분이 어떤 겁니까? 윤우진 사건의 어떤 수사 과정에서 경찰 수사 내용에 윤석열이 윤우진 사건의 핵심 중에 핵심이고 오히려 윤대진이 그 한 발짝 뒤에 물러서 있고 윤석열이 그 코어에서, 그러니까 윤우진이 해외 도피를 하기 그 직전까지 대포폰을 통해서 윤우진과 통화를 했다라는 그 사실이 경찰의 수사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게다가 도피만 도운 게 아니라 윤석열이 윤우진에게 그 중수부 출신이라고 알려져 있는 이남석 변호사를 소개해주는 등 적극적으로 해당 사건을 무마하기 위한 그러한 힘을 썼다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렇게 윤우진이 해외 도피 생활을 쭉 다 그냥 마치고 나서 국내로 돌아와가지고 다시 용산 세무서장으로 복직해서 이천십오 년에 정년 퇴임을 했어요. 그리고 현재까지도 공무원 연금을 아주 잘 먹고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시 그 윤우진 사건과 김봉현에게 상당히 불리한 어떤 수원여객 관련 영장을 청구하지 않게 막아주었던 그 윤우진의 지인이면서 그의 어떤 해외 도피까지도 도와준 자, 해당 사건들을 쭉 나열을 해보면 그 그림이 확실하게 그려지는 거죠. 윤우진의 해외 도피를 도와주고 김봉현으로부터 오천만 원의 그 금품을 수하고 수원여객 사건에 대한 영장 청구를 맡고 그 사건을 깜깜이로 덮어버린 자, 바로 그 윤석열이 직접적으로 개입한 그 가능성이 충분하다라는 그 연결고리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윤석열과 그 윤서방파라고 이제 불리죠. 윤석열과 윤서방파들의 그 비위 정황들의 진실이 점점 밝혀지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런데 이런 진실을 어떻게든 덮어버리고 국민들에게 혼란을 가중시키려고 하는 자칭 전문가 집단이라고 고개를 내밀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는 상황인데요. 자칭 범죄 심리학자라고 하는 이수정 교수가 신동아와의 어떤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해요. 범죄자가 구치소에 앉아서 검찰을 훈계하는 게 진짜 웃기는 일이 아니냐. 법무부와 검찰 여야 간의 싸움을 붙이니 얼마나 재미있겠느냐. 교도소 뭐 자신이 많이 왔다 갔다 해와서 알지만 숨 쉬는 것 말고는 다 거짓말인 사람들이 정말 많다. 거짓말을 한 백 개 정도를 쭈르륵 다 던져놓고 한두 개라도 통하면은 이들한테는 이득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범죄자를 이제 면담을 하기 이전에 범죄자에 대한 기록을 거의 암기하다시피 한다. 이런 준비 없이 범죄자의 거짓말부터 마주를 하게 된다면 진실이 무엇인지 헷갈리게 된다. 그런데 이런 범죄자를 정의 구현하는 내부 고발자로 만들고 있다. 이게 누구를 위해서인가? 가치체계가 흔들리고 잘잘못이 애매해지면 과연 제일 좋아할 집단이 어디겠는가? 범죄자들이다. 이에 대해서 박훈 변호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심리 판단이라고 하는 게 이 전문가의 주관적 진술이라는 것을 또다시 알게 됐다. 그리고 범죄와는 관련 없이 이 범죄자는 또 다른 객관을 이야기할 수 있는 살아있는 인격체다. 우리는 이걸 인간 비합리성의 그 총체로 인간성, 즉 휴머니즘이라고 부르고, 인간이 결코 합리적이고 이성적이지 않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게 휴머니즘이라고 본다면 이를 부정하는 것이 바로 파시즘이라고 부른다. 이렇게 이수정 교수를 비판을 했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이수정 교수는 범죄 심리학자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그러니까 자신이 무슨 심리 마술사 또는 그 모든 사람들의 심리, 그러니까 특히 범죄자의 모든 심리들을 꿰뚫어보는 초능력자쯤으로 착각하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마저 듭니다. 범죄자 대부분이 이 거짓말을 하니까 김봉현도 거짓말하는 것뿐이다. 김봉현 씨는 거짓말쟁이다. 마치 세상 만물의 이치를 깨달은 것처럼 내 말이 세상의 진리요 하는 착각을 가진 정말 황당하기 그지없는 그러한 발언들을 내뱉은 거라고 봅니다. 김봉현 씨의 주장에 대해서 해당 사건의 실체를 확인하고 정말 그 어떤 단 한 명의 억울한 피해자도 없게 해야 되는 것이 법 집행의 가장 큰 원칙인데, 여기에 무엇보다 이 범죄 심리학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사전적 의미로는 이래요. 범죄자의 의도와 생각, 그리고 목적과 반응, 범죄자의 행동과 교정, 그리고 예방을 연구하는 학문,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수정 교수의 발언은 범죄자는 다 똑같으니까 이런 굉장히 단순하고 황당한 방법으로 김봉현의 진술이 모두 거짓이다, 이렇게 어이없는 주장을 펼쳐놓고 있는 겁니다. 학자의 전문적 의견이랍시고 정계에 적극적으로 뛰어들어가지고 국힘과 검찰을 돕고 있는 그런 사람들, 그들이 누구인지도 우리는 잊지 말고 기억을 해야 되는 부분들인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김봉현 씨의 죄가 있다 없다를 논하고 있는 게 절대 아니죠, 우리는. 그러니까 정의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저는 거의 없을 거라고 봐요. 저는 엄연한 피의자 신분에서 진술한 양심 고백쯤으로 저는 보고 있고요. 무엇보다 그 폭로가 사실인지 여부는 정말 하나씩 하나씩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상당히 이것이 디테일한 폭로라는 게 중요한 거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공유는 더 많은 분들이 이 검찰개혁에 대한, 그리고 언론개혁에 대한, 그리고 정치개혁에 대한 이 개혁의 필요성들을 인지하고 함께 목소리를 내게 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소장 한지입니다. 시사발전소는 진실을 찾는 민주언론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